안녕하십니까. 뱀띠 기일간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뱀띠 기일간이 경자년을 맞이해서 천간의 기운은 상관의 기운으로 작동을 하게 되고요. 지지에 있는 이 자라는 기운은 기일간한테는 편재가 됩니다. 또한 기일간은요, 자년을 맞이했을 때 소위 그 천을 귀인의 해를 맞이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쥐의 해를 맞이했을 때 각종 잘 쓰는 육친과 잘 못 쓰는 육친을 구분해 봤을 때 장점으로 쓰는 육친은 임과 계로 대별될 수 있는 재성이 되고요. 또 단점으로 작용하는 육친은 병과 정으로 대별되는 인성과 무와 기로 대별되는 비견과 겁재를 잘 못 쓰는 이런 육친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그 뱀띠가 쥐의 해를 만났을 때 보통 육해살이라고 합니다. 육해살은 삼재의 두 번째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놀삼재라는 또 다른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자, 그럼 요렇게 다양한 요소들이 실제 뱀띠의 기일간한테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간의 기운이 상관이라는 기운으로 나옵니다. 자, 천간의 기운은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지에 많은 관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생각과 의지에 관여하는 천간이 상관 쪽으로 작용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상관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보면은 새로운 아이디어입니다. 또 새로운 생각, 새로운 방식, 획기적 변화를 꾀하는 것.
이게 지금 새롭다는 것들은 뭐냐면, 이 새롭다는 것은 기존의 것과 서로 반대되는 개념일 수 있고 개선된 개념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쭉 해왔던 것이 우리한테 많이 익숙하고 그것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믿었던 이런 것들이 상관의 기운이 오면 이건 아닌데 다른 방면으로 뭔가 그 대안은 없을까? 지금의 방법이 과연 최선일까? 지금의 방법에 대한 어떠한 문제점이라든가 개선점 같은 것들이 상관의 기운이 작동을 할 때 나타나게 됩니다. 그 방식은 대인관계에 의해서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는 어떤 자기의 재테크 능력이라든가 삶의 직업을 선택할 때도 이 상관이라는 것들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상관이 강하게 작용을 할 때는요, 기존의 생각의 틀, 전형적인 사고방식, 사람들이 뭐랄까 상식의 틀을 깨는 그러한 생각들이 자기한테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구체적으로는 이 자라고 하는 지지, 천간과 지지라고 봤을 때 자라고 하는 지지의 기운에 의해서 이 상관의 역할이 펼쳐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천간과 지지는 따로 노는 게 아니란 얘기죠. 자, 자라는 것은 기일간한테 자는 편재로 놓인다고 했습니다. 편재는 재물에 대한 것입니다. 내가 재테크를 하기도 하고요. 사업이나 장사를 하려는 것도 전부 다 편재의 역할이 되는 것입니다. 다만 내 사주에, 그러니까 내 사주 내에 편재가 있는 사람과 편재가 없는 사람이 조금 달라집니다. 사주 내에 편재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 편재의 운에 내 사업을 좀 펼치려는 기운이 실제적으로 가능해집니다. 근데 사주 내에 편재가 없는 사람이라면 한 해의 운만 가지고 너는 이걸 사업으로 펼치겠다 이렇게 장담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실제로 사업을 갖다가 볼 때는요, 그 사람이 신강한 사주냐 신약한 사주냐부터 먼저 봐야 되는 것들이고, 그 사람이 편재에 얼마나 세력을 강하게 위치하고 있는데 그것이 연월일시 어느 지역에 있느냐에 따라서도 해석이 달라지게 됩니다.
또한 그 운을 만났을 때 어떤 그 사람의 액션을 보려고 치면 양기의 기운과 음기의 기운을 바라보는 방법도 있고요. 비견이나 겁재가 얼만큼 힘있게 사주에서 포진하고 있느냐를 바라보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다른 정보 없이 편재가 왔기 때문에 사업이나 장사를 하게 된다는 말은 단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튼 사업이나 장사는 하지 않다 하더라도 사람들의 마음, 실제 행위는 재테크 행위는 손쉽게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편재가 나의 그 새로운 생각과 아이디어와 방식이 내 재물 쪽으로 관련을 갖는 방식으로 전개되기가 쉬운데, 이런 일을 할 때 보면 천을귀인이 작동을 합니다. 천을귀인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천을귀인의 해에는요, 어떤 지식이라든가 노하우, 문서, 인맥, 학위, 이렇게 자기한테 두고두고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지적 자산이나 인적 자산, 실질적인 자산을 획득한 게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이때 얻은 지식, 노하우, 문서, 인맥, 학위는 자신한테 적어도 10년, 길게는 20년 이상 나한테 도움을 주는 아주 좋은 인연이 열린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보통은 재테크에 대해서도 내가 관심을 갖고 있다고 치면 이때 재테크에 관한 지식이나 노하우를 얻을 수 있고요. 이때 내가 뭔가 학위를 취득한다고 노력을 한다고 하면 이때 얻은 학위는 내가 두고 두고 써먹는 것입니다. 또한 이때 자격을 한다고 치면 이 자격도 그냥 장롱에 넣어놓고 못 쓰는 게 아니라 나한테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것이지요. 또한 이때 맺어진 인맥은요, 나한테 계속 연락도 주고받으면서 내가 힘들 때 말상대가 되기도 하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을 처했을 때 실질적 또는 추상적 경제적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이렇게 천을귀인에는 상당히 좋은 시기인 것이죠. 근데 기일간이 쥐라는 해를 만났을 때 잘 쓰는 부분과 잘 못 쓰는 부분이 구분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임과 계라고 하는 글자가 잘 쓰는데 이것이 기일간한테는 재물로 씁니다. 또는 인간 관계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재물의 흐름도 상당히 좋겠고 대인관계를 맺을 때 상당히 유연한 관계를 맺을 수가 있고요. 또 남자의 경우나 여자의 경우는 대인관계가 좋아질 때 애정운 쪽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 인연이 펼쳐지게 됩니다. 다만 단점으로 쓰는 부분들이 병과 정기라고 하는 인성의 기운과 무와 기라고 하는 비견과 겁재의 기운이 잘 못 쓰게 됨에 따라서 나는 내가 내 마음대로 또 내가 주도적으로 내가 선도적으로 앞에 서서 다른 사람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그 사람을 존중하고 내 의견들을 많이 나한테 많이 표현하지 않음으로써 전체적인 분위기나 어떤 팀이나 팀에 따라가는 것들에 대해서 분위기 조성은 상당히 좋지만 내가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시기가 있습니다. 그러니 <clears throat> 이때는 보통의 일반적인 경우에 대인관계가 좋아지는 경우에는 비견이나 겁재가 힘 있는 시기에는 대인관계가 이렇게 좋아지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리딩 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기보단 내 의견을 강요하려는 기운, 그게 좋게 말하는 독립성과 추진성이고 리더십이지만 나쁘게 말하면 독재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런 비겁의 기운이 약화되고 재성의 기운이 강화될 때 사람들의 인간관계는 굉장히 부드러워지지만 자신은 매우 답답해함을 느낍니다. 내 생각을 대로 마음대로 펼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따르다 보니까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이지? 이렇게 혼자 있을 때 자괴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시 다른 사람을 만나면 또 웃는 얼굴로 그 사람의 어떤 대화 주제에 맞춰주기도 하고 그 사람의 의지에 따라가기도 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뱀띠한테 쥐라고 하는 해를 만났을 때 육해살이 됩니다. 육해살은 삼재의 두 번째가 됩니다. 첫 번째는 역마살부터 삼재가 시작되고요. 두 번째 육해살에서 화개살로 오면서 이 3년간을 삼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2019년, 2020년, 2021년. 물론 뱀띠와 닭띠와 소띠한테 여기 해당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삼재의 기간 동안의 현대적 의미로는 뭔가 변화를 취해라. 이 역마살이 오기 전까지 2014년부터 2018년까지 내가 취해오고 이득을 받던 내가 근무처라든가 직장이라든가 일터라든가 직업이라든가 아니면 주거, 또 일의 패턴, 이런 것들이 그 전에 역마살이 오기 전에 5, 6년 전부터 쭉 진행해왔던 이런 나의 일들이 삼재의 시기가 들어오면서 더 이상 이 일이 나한테 커다란 영향력이나 이득을 줄 수 없고 나는 그 일에서 상당히 불리한 상태로 바뀌는 시기가 바로 역마살의 해가 됩니다. 그래서 역마살의 해에서 뭔가 변화를 꾀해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변화를 꾀한 사람이라면 육해살인 2020년에 오면 상당히 긍정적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변화를 꾀한 것에 대해서 익숙해질라 하고, 또 변화한 것에 대해서 내가 집중을 하면서 새로운 것을 익히고 거기에 집중하는 시간으로 육해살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만 변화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다소 부정적으로 쓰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앞에서 왔던 적어도 몇 년 전부터 나한테 좋으나 나쁘나 정도 차이는 있지만 긍정적인 영향을 줬던 이러한 것들이 이제는 나에게 상당히 불리하게 됨에 따라 심하면 이때는 건강을 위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또한 이런 경우에 보통 어떤 주변 상황이 나한테 호의적이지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역마살에 운이 시작될 때 뭔가를 자꾸 변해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정말 변한 게 없다면 적어도 육해살, 역마살의 이후인 2019년에 해외여행에도 갔다 와라. 그래서 장거리, 그 국경을 넘나드는 여행은 역마살의 운에 적합할 뿐더러 육해살에 다가올 수 있는 나한테 안 좋은 것을 적어도 일정 부분은 막아줄 수 있는 일종의 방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애정운을 보겠습니다. 자, 보통 재성의 기운이 임과 계라고 하는 정재 또는 편재의 기운이 높이 썼을 때 남자 여자 모두 애정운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 이유는 애정운은 대인관계의 어떤 특수한 상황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한테 잘해주려는 내 고집을 부려서 상대를 내 편에 끌어들이고 내 의도대로 움직이려는 기운은 작아지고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고 맞춰주니까 대인관계는 좋아지는 것이요. 대인관계의 특수 형태인 애정운 역시 좋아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성이 생기기도 하고요. 기존에 사귀던 이성과 더 애정이 깊어지거나 결혼까지도 가능한 시기가 됩니다. 재물을 보겠습니다. 재물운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돈의 흐름은 예상외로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뜻한 것에 대해서 돈을 번다 안 번다 보다 돈의 흐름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돈의 흐름이 좋은 경우에는요, 보통 인성이 여기서 보면 병이나 정이 나오는 인성이 약해지고 돈의 흐름이 좋을 때는 보통은 일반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를 넘겨서 그걸 현금화하는, 즉 부동산을 팔아서 돈의 흐름을 좋게 만드는 것도 재물의 돈의 흐름이 좋게 만든다는 겁니다. 돈의 흐름이 좋다는 걸 반드시 돈을 버는 것만으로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메꿔야 될 자금, 긴급 필요한 자금이 있다고 치면 있는 걸 팔거나 다른 데서 융통을 하거나 빌리거나 이렇게 하면서 돈의 흐름에 대해서는 생각보다 잘 풀릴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또한 돈의 흐름이 좋을 때는 내가 직장을 다닐 때도 약간 부가적인 수입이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의도하지 않거나 아니면 생각지도 못한 부수입 같은 경우도 경자년에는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에 취업을 보겠습니다. 취업운 같은 경우는 보통 상관이 득세를 하고 편재가 좋아질 때는요, 취업에서 1, 2순위처럼 내가 취업을 통해서 입신영달을 꿈꾸거나 내가 사회적 입지 향상을 꿈꾸는 직장을 1순위, 2순위라고 놨을 때, 그리고 내가 3순위와 4순위는 내가 돈벌이나 밥벌이 또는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한 일터라고 정의를 했을 때 1, 2순위보다는 3, 4순위에서 취업 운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기회가 더 많이 열리게 되고요. 그러니 이럴 때는 눈높이를 낮춰서 취업에 도전하라, 이렇게 조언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시험운을 보겠습니다. 시험운은 인성의 기운이 상당히 작아지면서 관성의 기운도 그다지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는요, 단기 시험 같은 경우는 가능하지만 장기 시험 같은 경우는 한 번쯤 다시 한번 재고를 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시험은요, 운보다는 자기의 실력이 우선이라는 점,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면 언젠간 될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업을 해보겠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개인을 고객으로 하는 사람과 집단, 즉 정부라든가 기업이라든가 이런 단체를 갖다 고객으로 하는 사람에 따라 약간 달라집니다. 개인을 고객으로 하는 사람한테는 돈의 흐름이 원활하고 상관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개인의 사업은 개인을 고객으로 하는 사람한테는 좋게 보이고요. 집단을 고객으로 하는 사람한테는 좀 시장 상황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가능성에 미리미리 대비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뱀띠 기일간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